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엔비디아 차트를 보면 이 라인에서 원래 상승이 이런 식으로 좀 나왔어야 되는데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하고 이 하단부에서 반등이 나와줬죠. 그리고 나서 여기 구간을 안착을 연속적으로 하지 못했어요. 내려왔죠. 지금 내려왔다는 뜻은 지금 여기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있는데 다시 재돌파를 하지 않는 이상 이 추세를 이탈해서 하단부를 한 번 더 retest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중요한 게 일단 여기에 대한 갭은 채우긴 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를 지켜주면서 기존에 돌파를 했던 여기 라인 위로 올라와 주나 이것만 확인하시면 돼요. 만약 맞고 떨어지면 이 추세를 이탈을 하면서 이 하단부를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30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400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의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